이집트에서 무려 4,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고대 유물이 공개돼 화제입니다. 하트셉수트 여왕시대의 유물이라는데요. 어떤 모습일까요? 함께 보시죠. 저명한 이집트 고고학자인 자히 하와스는 기원전 1650년부터 1550년에 걸친 15왕조 시대와 기원전 1292년까지 이어진 하트셉수트 여왕의 18왕조 시대에 만들어진 다수의 유물이 발굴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발굴된 유물은 예술품과 비문 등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이 중 대부분은 생생한 색채와 온전한 모양이 잘 보존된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nd this is the first time that we do have a final program of the decoration of a temple dated to the 18th dynasty. First time. You can understand now what kind of program that the ancient Egyptian in the time of the New Kingdom designed in a temple.
이번에 발굴된 유물 중에는 신전의 기초를 이루는 블록도 1,500개가량 포함되어 있는데요. 하와스는 이렇게 다량의 장식된 블록을 발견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며 자신의 인생에서 본 장면 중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전했습니다. 세계적인 자동차 브랜드 롤스로이스가 영국 공장에 3억 7,600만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맞춤형 자동차를 집중 개발하기 위함인데요. 이 소식 함께 보시죠. 영국 고급 자동차 제조업체인 롤스로이스가 롤스로이스의 본고장인 영국 굿우드 공장을 확장하기 위해 3억 달러 이상의 대형 투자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롤스로이스 측은 최근 부유한 소비자들이 개인화된 고급 자동차를 원하고 있다며 맞춤형 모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러한 수요에 맞춰 18캐럿의 금 조각품이나 수공예 자수, 홀로그램 페인트 마감 등 장인들이 살린 최고급 장식을 탑재한 고급형 자동차에 집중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This investment is an important step for Rolls-Royce. It's a clear statement of the health of our organisation. And what it does is it will give us the space that we need to build the more complicated client commissions that we have.
롤스로이스가 발표한 이번 투자는 지난 2003년 공장이 문을 연 이래 최대 규모의 투자인데요. 롤스로이스 측은 공장 확장을 통해 완전히 독창적인 자동차를 제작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